사르밧 과부가 처음에는 몰라, 못 알아봤을 거예요. 엘리야가 와서 자기를 얼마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못 알아봤을 겁니다. 이 여자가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이 딱 한 군데가 있어요. 열왕기상 십칠 장에. 잘 봐봐요. 열왕기상 십칠 장. 여기에 어, 보니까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읽지 않겠습니다. 보세요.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과부의 아들이 죽습니다. 과부의 아들이 죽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가서 쫙 살려버립니다. 살려버리니까 이 사르밧 과부가 뭐라 그래요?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종, 다시 말하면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내가 아노라, 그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처음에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처음엔 못 알아봤어요. 근데 사르밧 과부가 아들이고 아들이 사르밧 과부야. 아니, 엄마들의 애기 낳아보면 몰라? 아들을 낳아보면 몰라? 아들이 자기야. 자기가 아들이고. 어? 그래서 그 아들이 자기인데 아들이 죽은 거야. 누가 죽은 거야? 사르밧 과부가 죽은 거야. 사르밧 과부 그 안에 있는 아들이 부활해야 돼. 여러분 속에 있는 예수가 부활해야 된다고. 그 죽었던 예수가 부활하면 엘리야를 알아보는 거야. 이야, 진짜 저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었구나. 저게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이었구나. 내 속에 예수가 살아나는 걸 보니까, 내 속에 하나님의 영이 살아나는 걸 보니까 이게 진리의 말씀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사마리아 여자가 그 엘리야와 함께 그 기근 삼 년 반 동안을 떡이 마르지 아니, 가루가 마르지 아니하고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고 계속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정에 넘쳤다 이 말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를 먹여 살리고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를 먹여 살리고, 이해가 되십니까? 엘리야가 간 것은 사르밧 과부를 먹이기 위함이요, 사르밧 과부가 존재하는 것은 엘리야를 먹이기 위한 것이다. 둘 다 하나님은 만들어 나가시는 것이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들은 둘 다 서로가 필요 불가결한 관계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교회를 세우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를 세우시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 교회를 만들어 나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들어 나가시는 거란 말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속에 죽어있는 예수를 살리시기를 바랍니다. 죽어있는 그 아들이 살아나도록, 여러분 속에서 말씀이 살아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기근의 시대에, 마지막 시대, 이 기근의 시대에 여러분의 가정은 떡 반죽 그릇이 마르지 않을 것이라 이 말이죠. 하나님 말씀이 끊어지지 않도록 여러분의 가정에 말씀이 넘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살아있으면 여러분에게 치료가 일어날 것이고 회복이 일어날 것이고 해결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 이 말이죠. 여러분 속에 그런 가정들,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행복한 가정, 행복한 즐겁고 기쁘고 놀라운 그런 경이로운 가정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간절하게 한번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내게 주십시오. 하나님 엘리야가 내 속에 찾아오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 속에 아들이 살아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살게 해주십시오. 우리 주여 세 번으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살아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죽은 것만 같았던 그 말씀에 아버지 아들이 살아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속에 엘리야를 보내시고 말씀이 끊이지 않게 하셔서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 그 조각의 떡이 끊이지 않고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마르지 않는 떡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말씀이 들어와 우리를 치유하게 하시고, 말씀이 들어와 우리를 해결하게 해주시고, 말씀이 들어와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비염은 떠나갈지어다. 아토피 떠나갈지어다. 위장병 떠나갈지어다. 어지럼증 사라질지어다. 두통 사라질지어다. 류마티스 관절염 떠나갈지어다. 어깨 통증 사라질지어다. 허리디스크 떠나갈지어다. 목디스크 떠나갈지어다. 심장병 온전해질지어다. 각종 죄와 암 떠나갈지어다. 감기몸살 온전해질지어다. 협착증 떠나갈지어다. 건선피부 온전해질지어다. 이명은 사라질지어다. 결석은 사라질지어다. 자기면역 질환 사라질지어다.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다 떠나갈지어다. 음란, 거짓, 도둑질, 미움, 욕심의 영혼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엘리야 시대의 사르밧 과부의 가정에 떡 반죽 그릇이 마르지 않은 것처럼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가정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우리의 몸의 모든 질병도 치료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